안녕하세요. 스위처싸기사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소렌토 알 4륜 2.2 T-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소렌토 알 4륜의 2.2 T-X 최고급형 2011년식 2011년 2월 16일 최초 등록했습니다. 경유 오토 흰색 14만 9,300. 9kg고요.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뒷자석 핸들 자 키로스 149,000km입니다. 운전석 조석 내비게이션, 플랫바 2채널, 루밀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전동 접이식, 내비게이션, 루밀러 하이패스, 플랫바 2채널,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7인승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 기아 소렌토 와의 4륜의 2.2 T-X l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수입차 사게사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사게사 이사는 100% 신명을 판매와 성리롭고 고지공개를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s w e e t s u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이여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수용자 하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와제 보험이고요. 키로수는 14만 9천 4 1 k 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쏘렌토 R402.2 TLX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이자싸기사기.com 있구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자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7572 또는 도알 7572 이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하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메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1년3 6 5일 토요일 일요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소렌토 R 4륜2.2 TLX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